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경기도 25번째 지역인 동두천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두천시는 경기 북부에 위치한 인구 8만 명의 도시입니다. 동쪽으로는 포천시, 서남쪽으로는 양주시, 북쪽으로는 연천군에 접하고 있고 전방에 속하는 지역으로 군사시설이 많습니다. 동두천시는 고려에서 조선시대에 양주에 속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 해방 전에는 보산동 일대가 중심이었으나 6.25 전쟁으로 보산동 일대가 폐허가 된 이후 미군이 그 일대에 주둔하게 되었습니다. 1963년 양주군 이단면이 동두천읍으로 승격되었는데 면 이름이 그대로 읍으로 승격된 것이 아니고 면의 중심지인 동두천리 이름을 따라 개칭되었습니다. 동두천시는 8.15 광복을 기점으로 60여 년간 주한미군의 본거지가 된 도시로 시 면적 중 절반에 육박하는 48%가 군사보안 지역이었습니다. 동두천시에 주둔했던 미군 부대로 인한 경제적 효과는 경제적 궁핍기에 동두천시를 여타 지역에 비해 풍요롭게 만들었으며 미군을 통해서 유입된 서구 문화로 문화적인 풍요를 누렸습니다. 한때 동두천과 의정부 일대는 서울의 미8군 클럽과 함께 1970년대에서 80년대 전성기를 구가하는 대중가수들의 요람이었습니다. 미군 부대의 주둔으로 대한민국에서 락앤롤을 가장 먼저 수용한 지역이며 기타리스트 신중현은 미군 부대 공연을 통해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동두천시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산동입니다. 보산동은 1981년 보산리와 걸산리를 합병해 지었습니다. 두 번째는 불현동입니다. 불현동은 부처님 고개란 뜻으로 법정동 탑동동에 있는 고려말 석불인 동두천 탑동 석불좌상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불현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백두산의 유현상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연동입니다. 생연동은 생골과 연동마을의 첫 글자를 따서 지었습니다. 다른 설로는 지금의 생연일동에 고구려 시대부터 있던 아담한 연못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생연동 출신 인물로는 개그맨 박규선, 개그맨 양세찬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소요동입니다. 소요동은 신라시대의 고승 원효대사가 645년 선덕여왕 때 소요산에 소요암을 세운 뒤부터 붙여진 이름입니다. 다섯 번째는 송내동입니다. 송내동은 강화천 남쪽의 송촌과 북쪽의 라리를 이름을 따 송라라고 하였다가 다시 송라의 송자와 내동의 내자를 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마지막 동은 중앙동입니다. 중앙동은 동두천시의 중앙부에 위치하는 동으로 시청에 가까워 상권이 집중된 지역입니다. 이번 편은 경기도 역사의 25번째 동두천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